어이조! 네 엄마랑 같이 있는 거 다 알아! 문 열어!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지. 숨어서 도망다니면 못 잡을 줄 알았어?
그래도 하루에 이자가 삼십 퍼센트인 게 말이 돼?
할머니가 직접 동의하고 계약했잖아. 그 큰 돈을 빌려놓고 어딜 모르세요?
아무리 사채라도 법적으로 최고 이자율이 정해져.
뭐라고?
아유, 갚을게요. 아유, 꼭 갚는다고요. 그 투자한 상가만 팔리면.
그 거지 같은 매물을 누가 사?
거지 같다뇨! 지하철도 들어올 거고 주변에 아파트 단지도 많고.
<laughs> 아, 이 자식 쇼하네. 거기 지하철 유치 취소되고 공사 중지된 게 벌써 일 년 전이야!
아이고, 세상에.
그건 그거고. 그래서 내 돈 어떻게 갚을 건데?
제, 죄송합니다. 제 아내한테 돈 있어요. 기한을 조금만 주시면.
지랄 말고 너랑 네 애미가 어떻게 갚을 거냐고.
지금 저한테 한 푼도.
돈이 없음 몸으로 때워야지.
아, 제, 제발 그것만은.
일단 이건 아들이 찍고. 오늘은 그냥 가는데 도망치거나 다음에 볼 때까지 돈 없으면 몸뚱이로 갚는 거다. 에?
네, 네. 그럼요. 윤희선, 잡히기만 해봐.